나의 진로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변했는지.
음.
그래서 맨 처음에는 큰 사람이 되고 싶고 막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되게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하면서 나는 뭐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지 왜?
그 당시에.
그냥 뭔가 선망하는 직업을 갖고 싶은 거예요. 되게 내가 우러러한 만큼 남들도 나를 우러러 할 수 있게끔 막 이런 직업들을 갖고 싶었던 것 같아.
어,
그런 열망이 있지.
어, 어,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근데 그건 그냥 장래 희망이에요. 희망사항. 뭐 근데 그게 바뀌는 게 당연하고요.
음, 음,
왜냐? 내가 알아가는 게 많아질수록, 경험해지는 게 많아질수록 실제적으로 그 장래 희망들을 해봤을 때 그게 결국 내 이미 내가 가졌던 환상과는 안 맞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럼 그때 변하는 게 맞는 거고, 엄마도 지금 당장 다음 10년 동안 할 것도 고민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치만 엄마의 그 기저에는 엄마는 그걸 뭐 설령 내 다음의 꿈은 이거야 라고 말할지언정 사실 그건 그냥 꿈이 아니라 그냥 목표인데 그 목표를 누가 시키느냐?
어, 음.
엄마 안에 있는 항상 있었던 꿈이 시키고 있는 거야. 그치?
야, 너 그거 말 진짜 맞다.
진짜 맞지.
어, 맞아.
그러니까 엄마의 꿈은 그 하나의 직업이나 하나의 어떤 뭔가 대상이 아니에요.
<laughs> 어, 어, 음,
엄마는 그 방향성을 갖고 있고 그 안에서 뻗어나가는 가지들 중에 하나가 뭐 선생님이었던 거고 뭐 그렇게 되는 거지.
음,
공부를 왜 열심히 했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 이러면 너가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했던 거 아니냐.
어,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한 거잖아. 사람들이, 부모들이 너가 꿈이 있어야지 열심히 할 텐데 왜 꿈도 없니?
그렇지. 어,
너는 정말 꿈도 없는 아이니?
어, 음,
이럴 거 아니야. 근데 부모님들 생각해봐야 돼. 뭐야? 부모님들 스스로 꿈 정말 자기가 원하는 거 하고 계세요? 아니면 내가 지금 뭘 원하는 사람인지 알고 있어요?
음,
그거 지금도 모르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진짜 솔직히 30대, 40대, 60대 돼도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어, 그렇죠.
평생 모르고 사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럼에도 행복하게끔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꼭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꿈에 대한 교육은 이제 아이들에게 뭐 꿈을 가지라고 압박한다고 가져지는 것도 아니고 이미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기질적으로 나는 이렇게 사람들이랑 뭐 교류할 때 좋네. 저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남들 앞에서 내가 망가져도 웃기면 너무 뿌듯한 거야.
음,
그래서 이런 걸 뭔가 해야 되겠는데 내가 여태까지 받았던 교육의 수준으로서는 뭔가 내가 당장 개그맨 시험을 본다고 했을 때 자신도 없고 뭔가 더 잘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갖고 쌓아왔던 어쨌든 공부라는 강점이 있는데 이걸 살려서 더 경쟁력으로 더 먹힐 수 있는 걸 찾다 보니 뭐 PD가 있었던 거고 이렇게 된 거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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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그것들이 하나의 정말 과정도 참 소중한 경험이야.
소중하죠. 뭔지 아세요?
어, 음, 어,
제가 정말 충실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간을 물론 힘들었던 기간 동안 왜 이러고 다녔던 적도 있지만 그래도 아, 이게 그냥 사람들을 이해하는 데 과정이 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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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만 뭐 유별나게 또 특별한 사람이 전혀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도 그냥 한 명의 인간일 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나를 봤을 때 다른 사람들도 뭐 이런 사람들이 있겠구나라고 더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자기가 안 맞는 일을 아니면 맞다고 생각했는데 왔는데 직접 해보니까 진짜 안 맞을 수도 있겠구나.
음,
근데 나만 안 맞는 게 아니라 나 같은 사람이 정말 많겠네 하면서 사람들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정말 큰 자양분이 됐죠.
그러니까 네 말을 들으니까 난 또 우리 정말 청소년들이 뭐 꿈이 없다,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라고 하는데 난 너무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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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시간이 되면, 때가 되면 뭔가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내 정말 내면에 다 있어, 그게.
응. 있어.
정말 있다고 나는 생각해.
응,
그것이 표출될 때가 나와. 그것이 뭐 20살 넘어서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우리 부모님들도 아이들한테 뭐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주입은 안 시켰으면 좋겠어.
응, 응, 응,
결국에는 이게 돌고 돌고 돌아서 또 다른 그 길로 가. 이 아이가 갖고 있는 어떤 내면적인 것으로 나는 간다고 보거든.
응, 응, 응,
그리고 뭐 100세 시대에 직업이 몇 번 바뀐다고 하잖아. 어?
응, 응. 10번 바뀌었는데 요즘에.
그러니까 아이들이 하고 싶은 거 저는 좀 이렇게 밀어줬으면 좋겠어요. 또 가다가 아니다 싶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 그 돌아온 길이 헛된 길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길 자체도 정말 이 아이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고 혹시 그 길이 울퉁불퉁 뭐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길이라 하더라도 그걸 또 반면 교사로 삼아서 더 좋은 발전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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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공부거든요.
응, 응.
일단은 제 생각엔 그래요. 공부는 열심히 하고 보자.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그리고 나서 뭐가 되든지 그거는 나중에 찾아도 된다. 지금 벌써부터 막 고민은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차근차근 나갔으면 좋겠어.
아, 나는 그 반대하는 거니.
아, 그래?
왜냐면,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라기보다는 공부는 사실 해두는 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 어, 그래? 어,
왜냐면 너무나 마음을 놓고 내가 뭔가 몰입해도 아무도 건드리지 않는 게 공부긴 하잖아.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오히려 좋아하고. 근데 그냥 내가 뭐라고 할까, 공부를 했던 기억에서 좋은 거는, 내가 이 정도로 몰입을 장시간 동안 정말 장기전으로, 뭐, 예를 들면 대학을 가기 전까지 뭐, 중학교 때부터 만약에 공부를 했다 치면, 정말 열심히 했다 치면 6년을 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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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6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가 어떤 하나의 목표점을 향해서 가본 경험이 생기는 거예요.
음,
나만 마음을 잘 먹고 했을 때 이렇게까지 몰입을 하고 어떤 성취를 얻거나 해보는 경험이 있는 건 되게 큰 자산이 됐어요, 저한테.
음, 음, 음,
그래서 그거, 왜냐면 자신감이 되거든요, 그게.
음,
아, 내가 이 정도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하니까 그걸 가지고 또 나중에 나도 PD도 도전해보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생겼을 때 도전해보고 움츠러들지 않을 수 있는 힘이 그나마 있는 것 같아.
음,
솔직히 다들 힘들거든요.
음, 음,
아무리 뭐 학력이 있고 말고 자기 꿈을 고민하고 미래를 고민할 땐 똑같이 정말 고민이 많은데 거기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무기가 하나 더 생기는 거지.
음, 음, 음,
뭐, 물론 이력이라는 아주 좋은 그런 것도 생기지만 나는 내가 이렇게까지 이렇게 해서 이걸 한번 성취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난 이것도 할 수 있어.
음, 음,
가는 방법이 뭐지? 내가 하는 것만 다르지 같아요. 마음의 방식도 같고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도 알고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건 정말 좋다고 생각하지만 미리 만약에 안다.
음.
솔직히 어린 나이에 뭔가 하고 싶은 걸 찾아서 해봐서 된 사람들이 이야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많지.
어렸을 때부터 돈을 벌어봐가지고 워렌 버핏만 해도 뭐 중학교 이럴 때부터 투자를 이제 재미 삼아서 해보다가 지금 투자의 대가가 된 것처럼 자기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를 일찌감치 하는 건 진짜 행운이에요, 그거는.
음, 음, 음. 잠깐만, 말 끄는 게 아니라, 그래, 내가 뭔가를 이제 어릴 때부터 탁 캐치를 했어.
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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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해, 일찌감치. 뭐 대학을 안 나와도 되고, 고등학교를 안 나와도 돼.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되느냐는 얘기야. 그러니까 너도 일단은 학창 시절에 정말 엄청 열심히 공부했잖아.
응. 그쵸, 어, 그쵸. 어, 맞아요, 맞아요.
밤새도록 공부하고.
어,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그렇게 아까 말한 그런 게 없다면이야.
맞아. 그런 게 없다면, 어, 응, 응, 그쵸.
없다면 일단은 열심히 했을 때 열심히 하고 그 성과가, 일단 성과라는 건 요즘에 청소년들은 대학이잖아.
응,
일단 대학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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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단 이거 먼저 성취를 하고 나서 내 얘기는 그 다음에 꿈이나 뭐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실행해 봐도 늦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한 거지.
응. 맞아요. 그치. 엄마의 말씀에는 뭐가 있냐면, 그 고민하는 시간에 혹시라도 더 많은 걸 혹시 놓치게 될까봐 걱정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 음, 어,
고민만 한다고 사실 많은 일들이 안 되고, 사실 이렇게 대학을 좋은 데를 가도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게 많아요.
음,
이제 인생사가 사실 제가 얼마 안 살아봤지만 그래서 30해를 좀 이렇게 넘겨보면서 느끼건대, 사실 마음대로 되는 건 인생에서 많이 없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아이들도 마찬가지야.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어떤 걸 이루었어.
음,
근데 얘가 정말 30살 되고 뭐 이렇게 돼서 뭐 이게 아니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얘가 방향을 틀 수 있다는 얘기지.
음.
음,
어떻게 보면 돈을 많이 벌면 다 이렇게 좋아해주고 하니까.
음. 돈도 있고 또 명예, 남들이 인정해주는 그냥 그림 같은 거, 겉에서 보는 그림.
음, 맞아요.
이것을 아직까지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이거를 뭐, 이렇게 탁 이렇게 거부할 수는 없어, 사실은.
맞아요. 모든 사회가 그래요, 근데 엄마. 음, 맞아요.
어? 그 용기도 필요한 거야, 그런 거는, 그치?
음, 맞아요.
만약 혹시 그런 일이 생긴다면 우리 부모님들은 그냥 그 선택에 대해서 지지해주고 응원해줬으면 좋겠어.
음, 음, 네, 맞아요.
나는 그래. 오늘 정말 좋은 얘기 많이 들었고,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저 혼자 이야기를 하면 뭔가 좀 설득력?
음, 음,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할 것 같아.
음, 맞아요.
직접 경험을 해본 우리 또 딸 키키가 같이 해주니까 우리 그렇지 경험 중이잖아.
아, 경험 중입니다. 지금도. 네, 네, 네.
많은 과정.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많은 분들이 조금 더 공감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그걸로 좋게
음, 네. 어쨌든 엄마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나중에 또 한번 불러주세요.
불러줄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